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아멘. 가을이 깊어져 계절의 변화를 창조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이렇게 놀라운 자연 속에서도 하나님을 모르는 이들을 위하여 주의 은혜를 구하옵나이다. 그들의 영혼과 삶을 불쌍히 여기사 하나님의 구원 계획 속으로 속히 인도하옵소서. 또한 변화의 계절에 저희를 돌아보며 믿음의 정체됨을 회개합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아름답게 창조하시고 복을 주셨으니 주의 자녀들이 때마다 일마다 점점 더 아름답고 복된 생을 살게 하옵소서. 전능하신 하나님을 모시고도 궁핍에 머물지 말게 하시고 믿음의 기도와 충성된 성실로 어려움을 극복하여 성장하게 하옵소서. 능력을 부어 주시옵소서. 늘 채우시는 하나님이심을 믿습니다. 그로 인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시고 깊어가는 가을에 그들의 삶에 있는 깊은 영성을 성숙해 하옵소서. 주님을 위해 선한 열매를 내어 하나님께 기쁨이 되는 가을을 맞게 하소서. 추수의 감사를 준비하는 복된 성도가 되게 하옵소서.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